십일월 삼십일 화요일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낙심하는 엘리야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낙심하는 엘리야. 갈멜산 영적 전쟁에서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에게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을 모조리 죽여버립니다. 아합은 이 모든 일을 자신의 아내 이세벨에게 말합니다. 일 절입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것으로 보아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실권은 이세벨이 쥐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세벨은 아마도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중심으로 어떤 종교적 세력을 형성해 권력을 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합의 보고를 들은 이세벨은 자신의 세력을 무너뜨린 엘리야를 당장 잡아 죽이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갈멜산 전투에서 승리를 했고 우상을 섬기는 가짜 선지자를 잡아 죽였으며 심지어 비가 내리는데 사용되었던 위대한 선지자도 살기 위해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욥바에서 남유다 브엘세바로 도망갑니다. 과거 삼 년, 삼 년 육 개월을 도망쳤고 큰 승리 후 이제는 도망자 신세가 끝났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텐데 또다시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사 절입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왕을 꼽으라면 다윗이고 가장 위대한 선지자는 엘리야입니다. 이런 위대한 엘리야도 낙심되어 하나님께 죽여달라고 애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도 지치고 피곤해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는 약간의 고통에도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장시간의 시련과 고난을 받아 마음의 저항력이 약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이 원래 그런 것입니다. 엘리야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 모세도 똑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이 좋으니 무조건 믿음으로 이겨야 한다는 것은 사람에 대해 너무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따지면 우리는 절대로 모세와 엘리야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하지만 모세도 엘리야도 낙심했고 고통스러워했으며 죽고 싶어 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우울증 증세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잔소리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용기와 희망을 주는 실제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 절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뜨거운 햇볕을 피해 로뎀나무 아래에 쓰러져 누워있는 엘리야를 하나님의 천사가 어루만져 주며 음식물을 줍니다. 왜 너처럼 위대한 선지자가 쓰러져 누워있느냐고 호통을 친 것이 아닙니다. 위로해주고 실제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지치거나 낙심되어 쓰러진 자들을 일어날 때까지 계속해서 어루만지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모세도 힘들어 죽겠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도움의 손길을 붙여주셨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도 이래야 합니다. 힘든 사람을 실제로 돕고 일으켜 주어야 합니다. 혼자 감당하게 내버려두지 말고 도울 수 있을 만큼 도와야 합니다. 특별히 지도자의 자리는 고통스럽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자리입니다. 성도들이 최선을 다해 함께 도우며 나아갈 때 지쳐 쓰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엘리야도 이세벨의 사람들과 싸우는 자가 혼자인 줄 알았는데 칠천 명의 사람들이 함께 한다는 것을 알고는 큰 힘을 얻게 됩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두 번째, 하나님의 계획. 팔 절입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천사의 어루만지는 위로와 도움으로 엘리야는 힘을 얻게 되고 호렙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브엘세바에서 호렙산까지는 대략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입니다. 사십 일이 걸려간 곳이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았던 호렙산입니다. 모세도 이곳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며 하나님을 대면했던 곳입니다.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하나님께서는 세미한 소리로 엘리야에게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해 주십니다. 다메섹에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으로 세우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 아합과 이세벨의 가문을 멸망시킬 앞으로의 계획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야가 죽이리라. 또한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엘리야의 뒤를 잇게 하셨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말씀 요약합니다. 힘든 사람을 실제로 돕고 일으켜 주어야 합니다. 혼자 감당하게 내버려 두지 말고 도울 수 있을 만큼 도와야 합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화요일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에베소서 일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십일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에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